이른 아침입니다. 지금 급하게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. 어딜 가느냐? 다낭에 왔으면 바나힐을 한번 가봐야죠. 그래서 바나힐 투어를 신청을 했습니다. 그 바나힐까지 왕복 차량도 신청을 했기 때문에 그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미케비치 멋있어요. 동남아의 바닷가. 안녕하십니까. 건강보다 영상이 먼저인 남자 강력입니다. 이 투어를 여러 가지 사이트를 통해서 검색을 하고 비교를 해보다가 트립닷컴으로 했습니다. 가격이랑 여러 가지 옵션이랑 봐가지고 제일 좋은 상품이 있길래 트립닷컴에서 예약을 했습니다. 네 가지 정도 어플을 비교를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정답은 없고 각자 자기한테 맞는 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 버스네. 이 버스를 타면 됩니다. 와, 이거 진짜 옛날 버스다. 왜 다낭에 오는 모든 관광객이 바나힐을 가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Let's go. 뚜둥. 아, 이제 도착했습니다. 지금 아홉 시 사십이 분이에요. 여덟 시 십오 분에 버스 타가지고, 아, 이게 한 픽업 포인트가 한 세 개가 있는데, 아우, 오래 걸려. 야, 여기 내 계획대로 촬영이 될지 모르겠어. 사람 엄청 많아요 벌써. 한국 분들 많으면 찍기가 어렵지. 그 바우처에 있는 큐알만 있으면 종이 티켓 없어도 됩니다. 베트남스럽죠? 아, 써널드 진짜 돈 많이 버는구나. 화려하다 화려해. 진짜 어마어마한데요 사람들이. 이야, 안에 스타벅스도 있어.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그 전에 굉장히 베트남스럽고 이쁜 그런 조성을 잘 해놨어요. 사람들 사진 엄청 찍어 여기서. 멋있죠. 평화롭다. 이런 디자인 너무 이쁘게 해놨는데? 와, 케이블카 타는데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릴까? 어, 밑에도 뭐가 있고 여기도 뭐가 있고 헷갈리네. 일로 가는 거 맞는 것 같아. 한국 사람 많아. 촬영 어려워. 진짜 여행 유튜버로서 다낭이 지구에서 촬영하기가 제일 어려운 곳일 거란 생각이 들어요. 아, 이 에스컬레이터를 여러 번 타면서 엄청 높이 올라가요. 케이블카 타기 전인데도. 케이블카 타는 포인트 자체가 두 군데인가 봐. 사람이 많으니까. 우린 이제 여기서 탈 거고 저쪽에서 이렇게 타고 가는 사람들이 또 있어.
Where are you from?
한국, 코리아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무슨 맥주 쿠폰을 두 장이나 줬어. 공짜겠지? 어, 예. 우리 베트남 가족들이랑 탔어. 애기들. 오, 생각보다 빠른데요?
나 탄 거 이거 뭐야? 어, 케이블카. 엄청 더워 이 안에. 가짜 같죠? 아니면 자연산인가? 와, 인간적으로 이 케이블카 안이 너무 더워. 와, 장난 아니야. 막 찜통 찜통. 와, 진짜 엄청 길어 이것도. 그러고 보면 내가 이제 베트남에서 길다고 하는 케이블카 다 타본 것 같아요. 판시판 타봤지, 푸꾸옥 혼돈섬 들어가는 거 타봤지, 이제 바나힐 타봤지. 제일 길다고 하는 케이블카 세 가지를 다 타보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제일 아름다운 건 뭐냐면 푸꾸옥 혼돈섬 들어가는 거예요. 아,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어요. 아, 더워 뒤질 것 같아 진짜. 너무 힘들어. 어, 이제 도착. 아, 살 것 같아. 너무 더워서 뭐 구경이고 뭐고 신경이 안 쓰여. 아, 이거 좀 문제인데요. 전 여기에 뭐가 있는지 하나도 모릅니다. 그 약간 뭐 무슨 손바닥에 이렇게 길 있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몰라요. 하, 무슨 에버랜드야? <laughs> 알록달록? 이거 그냥, 그냥 놀이동산처럼 알록달록 이쁘게 해놨네. 스타벅스가 많네요. Rose Garden 진짜 장미가 많이 피진 않았어요. 바람 솔솔 불어서 엄청 시원해 지금. 살 것 같다. 아, 무슨 테마가 많나봐. 아니 뭐 어떤 순서로 어떻게 구경을 해야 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. 이런 건 정말 체력 분배를 잘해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힘들어. 야, 이거 진짜 멋있다. 아, 보기에도 좋고 시원하고. 선 크래프트 비어라고 이 기업에서 이 맥주를 하나 봐. 이거에 대한 홍보를 엄청나게 하는 거야 지금. 그러니까 맥주 쿠폰 받은 거 여기서 쓸 수 있나 봐. 이거 무료 맥주라니. 아, 이거 빈속에 이거 맞는 거야? 나는 왜 여기부터 들어왔을까? 이거를 내려와서 구경을 한번 하고 또 올라가면 맥주를 주는 거야. 이 안에 이제 레스토랑이랑 이런 것도 해놨네. 술 마실 사람들 술 마시라고. 근데 이 시간에 누가 이렇게 술을 마시겠어? 아니야, 또 있어. 우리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. 오리지널? Signature? Signature this one. 오케이. 어. 어, 몇 개 중에 고를 수가 있어. 한 잔 먹고 또 먹지 뭐. 여기를 또 두 번 올 수 없으니까. Thank you. 아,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. 이제 요산 수치 관리해야 되는 나이에. 아, 통풍 오면은 이 시원한 것만큼 제값을 치를 거예요. 근데 맥주 맛 평가를 좀 하자면 엄청 개운해. 아, 목 넘김도 좋고. 근데 혀 끝에 뭐가 좀 남아. 진짜 진짜
Xin chào. Xin chào. Chào.
이거 빨리 마시고 사람들 더 많아지기 전에 한 잔 더 마셔야 돼. 새로 먹는 거예요. 아까는 라거였고 이거는 페일 에일. 다 공짜. 근데 이 시간에 누가 이렇게 술을 마시겠어?
저기에 엄청 공감하는 사람으로서 인생은 짧기 때문에 마음껏 마셨습니다. 뭔가 바나힐의 첫 단추가 잘못 끼워졌다. 제가 술찌잖아요. 저 사실 저 어질어질해요 지금. <laughs> 아 몰라. 어, 인생 짧아. 즐겁게 살아야지. 야, 여기 무슨 이게 놀이기구 같은 것도 있네. 신기방기. 그리고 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더 신기해. 아, 이게 그 큐알코드 있잖아요. 저 바우처 받은 거. 그게 있으면 이거 프리인가 봐. 아, 이게 다 공짜래. 놀이기구 타는 게. <laughs> 이거 의외로 <laughs> 개재밌어. 야, 여기도 한식 파는 데가 있어. 그러니까 한국 사람 진짜 얼마나 많이 오는 거야. 보니까 뭐 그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의 폭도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제가 구입한 상품에 그 포시즌이라는 식당에 뷔페가 포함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걸 먹을 겁니다. 좀 이따가. 단체 관광객이 진짜 많다. 나라별로도 많고. 여러분, 롯데리아도 있어요. 대박인데? 근데 대부분 패키지에 아니면 저처럼 티켓에 뷔페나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돼 있어서 이런 식당들은 손님이 별로 없다. 고대 유럽 아니면은 신화 이런 느낌들의 조형물들이 되게 많아요. 아, 여기 안에 성당이 있는 것 같아. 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언덕 올라가는 다리 같은 거 있잖아. 그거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? 아주 난리다 난리야 그냥. 어우. 여기는 태국 테마를 한 건가 봐요. 뭐 태국 음식도 팔고. 야, 이 거대한 성을 지어놨어. 사진 찍기 좋은. 더 보여드리고 싶다. <laughs> 우리 어르신들이 계속 들어가는 바람에. 진짜 재밌다. 흥미로워. 바나힐 봄꽃 축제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로맨틱한 베트남 최대 장미꽃 레스토랑. 절대 안 가. 로맨틱이랑 한 사십이 점 일구오 정도 떨어져 있는 사람이에요. 여긴 뭘까요? 아, 무슨 뮤지엄인데? 이거 공짜인가? 저거는 십만 동 입장료가 따로 있네요. 굳이 뭐 이런 거 보는 거야, 이런 거. 징그러. 이거 어딨냐고, 이거 다리. 이거 어디야 도대체. 어, 찾았어. 어, 아니잖아. 아이 씨부랄. 뭐야 이거. 완전 낚였네. <laughs> 아이씨. 저기요, 이거 팔 이렇게 해서 다리 있는 거 어디예요?
어디예요?
팔 이렇게 모양해서 다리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. 이렇게 이렇게 다리 이렇게 멋있게 있는 거.
아, 그, 아, 아, 골든, 골든 맞아요?
아, 모르겠어요.
다리, 다리.
어, 다리 팔 손 이렇게 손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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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럼 먼저 <laughs> 농담이에요.
아니야 아니야. 어디 어디?
그, 뚜보로 가면 돼요.
아, 그래요? 일로 가요?
네, 케이블카에 들어가면. 네네네.
아, 아, 케이블카 들어가 있는 거예요?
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기가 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하나 있어요. 사람들이 그냥 기본적으로 다 행복해 보여. 되게 즐거운가 봐요. 그럼 됐지 뭐. 한잔해. 이렇게 놀이동산이 또 있어. 와, 뭐 자이로드롭 비슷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어드벤처가 있어요. 주라식 파크. 여기 뭔데 이렇게 사람이 없지? 공룡 모양 만들어 놓고 공룡의 특징 이런 거 적어 놓고 뭐가 움직이고 이런 건 아니야? 티라노사우루스, 알로사우루스, 남자 어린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공룡들이죠. 오! 아, 이게 되는구나. 어, 이게 되는구나. 난 저거 죽어도 안 되는 줄 알았어. 아, 여러분, 긴급 상황입니다. 아우, 제가 지금 갑자기 사고가 나가지고 너무 심하게 사고 나서, 아, 범퍼카를 탔지 뭐예요. 어, 개재밌어. 이거 공짜예요, 다. 무조건 타세요. 재밌다. 포디 상영관이래요. 이것도 공짜인 것 같아. 할 게 많네. 완전 놀이동산이야. 그렇게 치면은 바나힐 올라오는 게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닌데? 포디 재밌어, 재밌어. 그래서 이번에는 바로 파이브디 도전합니다. 이제 이거 하고 밥 먹어야지. 어, 저거 파이브디는 좀 힘들어요, 체력적으로. 말을 타고 총을 쏘는 건데 애기들 키즈 카페도 이렇게 해놨다. 어린애들 와도 걱정 없겠는데요? 포시즌 뷔페 밥 먹으러 왔습니다. 포시즌 뷔페가 이 건물이 아니야. 나와서 저길로 얼른 또 가야 돼. 이 공간도 처음 보는데 어, 엄청 이쁘다. 여기 어디야? 나 길을 잃었어. 밥 어디서 먹는 거야? 밥 주세요. 어디서 밥을 주실 건가요? 일로 가는 거네. 그래서 찾는데 힘들어. 한식이 있어. 나 사실 오늘 저녁에 한식 먹으려고 했는데, 그래서 우선 가볍게 먹고 찍어볼 수가 없어. 그냥 한국 사람이 한 구십 퍼센트인 것 같아. 뭐 놔두고 갈 만한 게 있나? 아, 몰라. 뭐 없으면 딴 데 앉지 뭐. 의외로 내 자리가 그대로 있었어. 비빔밥을 먹을 수 있게 해놓은 게 너무 좋은데? 짜자잔, 비빔밥. 이러니 우리 어르신들이 다 오지. 불편한 게 일도 없거든. 모르겠다. 뷔페는 저를 나락을 보내고 있습니다. 두둥. 무지를 타는 게 있어요. 근데 이게, 아, 아까 놀이기구들도 그런데 이 카메라를 못 들고 타게 해. 근데 이것도 카메라를 못 들게 할 것 같아. 그러면 유튜버 입장에서는 나만 신나는 건데 이거 재미가 없지. 돈 내고 타는 거거든요. 이건 프리가 아니야.
루지 알파인 코스는 달랏의 다딴라 폭포에 있는 루지가 너무 재밌었던 기억이 있어서 어, 엄청 시시한 거야. 아니 그래도 뭐 칠만 동이니까 삼천오백 원 한 번은 탈만 합니다. 아, 재밌어. 재밌는데 아, 되게 아쉬워. 짧아. 바나힐이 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뭐 다 좋다지만 제일 유명한 건 이거지. 이거를 봐야지. 여기 아까 밥 먹었던 데로 또 데려가. 여기 어딘가 봐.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. 아, 골든 브릿지가 저 위에 어디서 보는 게 아니라 케이블카를 타고 가야 되네. 보이지도 않는 데인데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조각을 저렇게 해놨어. 여러분 드디어 찾았습니다. 오른손이었군요. 이겁니다, 이거. 여기가 왼손이네요. 이거 까닥하면 이렇게 멀리 있는지 모르고, 와, 이거 못 찾을 뻔했네. 어, 멋진데요? 아, 진짜 잘해놨다, 진짜. 잘해놨다, 잘해놨어. 이 돈을 받기 위해서 그 값어치를 하려고 열심히 노력한 흔적이 보여요. 돈이 아깝지 않은 거야. 요 아래는 미로도 있나봐. 힘드신 분들은 미로 들어가지 마세요. 내가 여기 왜 들어왔지? 자괴감 장난 아닙니다. 테마가 백만 개다 여기도 진짜. <laughs> 근데 지금 여기는 거의 체력전이에요. 진짜 우리 어르신들은 안 보여. 불상이 저 멀리서 보여가지고 여긴 뭐지 했는데 여기 이렇게 오는 거구나. 아, 이 밑으로 이렇게 사찰들이 쭉 있네요. 힘들어도 유튜버는 가는 겁니다. 건강보다 영상이 먼저니까 저의 이런 노력을 좀 높이 사셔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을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부탁해요. 모바일 모바일.
제 연계가 엄청 잘 돼 있다. 진짜. 케이블카 타고 올라와서 밥 먹고 뭐 구경하고 뭐 끊임없이 연계가 돼 있어요. 진짜 체력만 좋으면 뭐 끊임없이 할 게 많네. 더 이상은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. 올라갈 힘이 없을 것 같아 진짜로. 벌써 오늘 밤에 꿀잠 잘 것 같은 예감. 바나힐 영상은 그만 찍어야겠어요. 힘들어. 보여줘야 될 것 같은 책임감. 장난 아닌 유튜버입니다. 밑에 가서 뵙겠습니다. 저녁을 먹으러 나왔는데, 야, 여기 로컬들 가득 찬 거 보이죠? 사람이 많은 건 이유가 있다니까? 저 건너편에도 이 비슷한 걸 파는 것 같아. 근데 저 건너편에 있으니까 저기 사장님이 막 자기들 거 맛있다고 오라는데 손님이 하나도 없는 거야. 여기 사람 많은 데로 왔죠. 그래서 저 건너편에 있는 저 할머니랑 눈 마주칠까봐 피하고 있어, 눈. 제일 인기 있는 거 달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런 거 안 먹는데? 모르겠다. 줬으니까 먹자 뭐. 국물 있는 거 먹고 싶었는데 국물 있는 게 아니네. 야, 이거 비주얼 좀 어렵다. 이거 망고, 이 뭐 닭이랑, 야, 이거 쉽지 않은데. 이거 뭐 제일 비싼 거 그냥 막 준 거 같은데? 이거 나만 먹고 있는데? 딴 사람들 다른 거 먹는데 다? 뭐 그렇다고 이게 맛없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막 감동이진 않아. 어, 사람들 이거 국물 이런 거 맛있어 보이는데 왜 나 이런 거 줬냐? 어씨. 뭔가 절반의 성공, 절반의 실패. 내가 먹은 음식의 이름은 무엇입니까?
À, vịt trộn.
빅도르?
Yeah.
빅도르. 어.
That's salad.
빅도르. Chicken?
Hả?
Chicken?
Duck.
Duck?
Duck.
아. <laughs> 닭이 아니야. 오리고기였어. 근데 난 저게 엄청 비쌀 거라고 생각했거든요? 육만 동이네? 삼천 원? 저거 매운 음식이야. 입이 얼얼해. 근데 먹다 보니까 또 먹을만 해요. 근데 이제 국물이 좀 먹고 싶어. 아니 여러분, 이거 지금 길거리 마사지인데 미통을 왜 벗겨? 이거 <laughs> 지금 길거리에서 마사지 받는 건데 어깨 좀 마사지 해달라 그랬더니 한국 손님들 오셨는데 부끄러워 죽겠네. 이게 나만 뭐야 이게. 벌거벗고 있어. 아, 이거 맞는 거야 길거리에서? 아, 여기 한국 사람들 엄청 지나다니는데 그나마 이것도 다 벗으라는 거 이렇게 옷을 약간 가리고 있는 거야. 미치겠네. 엄청 웃긴 상황이야. 지금 한국 분들이 한 네 분이 오셨어. 부부 동반으로. 근데 여기 마사지 하는 사람이 부족한 거야. 그러니까 지금 다 전화하고 난리 났어.
<laughs> 다시 얘기하면 나한테 열심히 마사지 해주시던 분이 지금 전화하고 뭐 하느라고 너무 대충 해주고 있어. 옷은 빨개 벗기고. 너무 수치스러워요. 한국 사람들이 너무 많이 지나다녀요. 여러분, 웬만하면 길거리에서 받지 마세요. 수치스럽고 열심히 해주지도 않고 애매합니다. 이제 마사지 해주시는 분들이 다 와가지고 우리 누님이 힘을 내기 시작했어. 시원해. 이제 좀 시원하네. 아우, 여전히 수치스러워. 다행인 건 한국 사람들이 나를 한국 사람으로 안 본다는 거야. 그나마 다행이다. 여러분, 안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아닌 것 같아.
Ba massage ba chụp hình nữa chứ.
수치스러워. 엄청 부끄러워.
Quay phim chụp hình.
이 뭐람.